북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악했던 시대, 아합 왕 시대에 가장 능력을 많이 행했다라고 불리는 또 선지자들의 대표격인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난세의 영웅이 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최악의 세상은 최상의 리더십을 필요로 한다. 세상은 더 악해져 가지만 교회는 더 거룩해야 한다. 세상이 썩었다고 불평하고 체념하지 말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을 빛과 소금으로 세우신 것이다. 악한 세상을 정화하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 한가운데로 들어가라. 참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마는 북이스라엘은 세상이 아니에요. 북이스라엘은 그 당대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따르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엘리야의 사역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는 사역입니다. 법정 용어로 말하면 이스라엘을 고소하는, 기소하는 사역입니다. 둘째는 이방의 은혜를 베풀고 이방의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이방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자기 백성은 구원을 얻지 못하고 이방은 구원을 얻는 이 일을 통해서 자기 백성이 시기나게 하는 사역, 이것이 바로 엘리야의 사역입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에 가뭄이 오고 기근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이 비를 준다, 그래서 지금 바알을 섬기고 있는데 오히려 가뭄과 기근이 왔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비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하신 복입니다. 가뭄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깨뜨린 자들에게 주시는 저주입니다. 너희가 지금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있다. 그래서 언약의 저주가 임하고 있는 것이다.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고 드러내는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기근 때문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집은 굶주림을 면했지요?
어느 집이 굶주림을 면했습니까? 시돈 땅에 있었던 사르밧 과부의 집은 굶주림을 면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려야 할 복을 자기 백성은 빼앗기고 이방 백성이 누리고 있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이스라엘에게 시기나게 하는 사역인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복인데 왜 이방인이 받고 있나? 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질투하시는 것이구나. 그리고 그 백성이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지요. 자, 동시에 너희가 계속해서 거역하고 반역하면 이 하나님의 복이 이방인에게 넘어갈 수도 있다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계속 언약을 파괴하면 언약이 이방인에게로 넘어갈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부정한 것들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까마귀는 부정한 짐승입니다. 이방 여인 부정한 여인입니다. 죽은 아들 부정한 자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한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되지요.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부정한 것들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선지자가 이방인에게로도 갈 수 있다 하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자기 백성들은 믿음이 없지만은 이 이방 백성들에게는 믿음이 있다 하는 사실도 보여주고 있어요. 사르밧 과부를 보십시오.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한 움큼 가루와 마지막 몇 방울 되는 기름으로 떡 하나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네 통의 가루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네 병의 기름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방이 믿고 순종함으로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복을 받는데 자기 백성은 믿지 못하여서 저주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사역은 <clears throat> 자기 백성의 죄를 고발하고 오히려 이방에게 능력을 베풀므로 자기 백성을 시기나게 하고 그래서 돌아오게 하는 사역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도 동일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지요. 그랬더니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예수가 언제부터 선지자였냐? 그 아버지가 목수 요셉 아니냐? 요셉의 아들 아니냐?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배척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르밧 여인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옛 언약 백성들에게 오셨어요. 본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언약을 파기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그들의 죄와 그들의 악을 고발하고 드러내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너희들이 이방인들보다도 믿음이 없다고 폭로를 하셨어요. 죄인과 세리와 창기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데 백성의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 말씀을 배척한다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계속해서 거부하고 거절하면 이 언약의 약속이, 이 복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게 되리라 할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 큰 흉년이 들었고 그래서 이스라엘에도 수많은 굶주린 자들이 있었고 수많은 과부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그곳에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방 땅 시돈 땅에 한 과부에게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아니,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보내심을 받아야지요. 그런데 왜 이방 땅으로 보내심을 받습니까? 자기 백성이 배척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백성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배척하고 돌로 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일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받는 일이 없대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배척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들을 환영하지 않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선지자가 어디로 가느냐? 이방에게로 가리라. 우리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너희는 나가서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전도할 때 회당을 먼저 찾아간 것입니다. 회당, 옛 언약 백성들, 본래 하나님 백성들이 예배하는 곳을 먼저 찾아갔던 것입니다. 회당에 갔더니 거기 모여있는 본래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배척했습니다. 비방했습니다. 몰아냈습니다. 돌로 쳤습니다. 그때 바울과 바나바가 그곳을 나오면서 뭐라고 했나요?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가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본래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구원이 그들이 배척하고 그들이 끝까지 거절하고 거역함으로 이방에게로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가버나움의 백부장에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가버나움의 백부장은 로마에서 파견 나온 이방인입니다. 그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집에 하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고쳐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하는 말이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마단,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런 믿음을 이스라엘에서 봐야 되는데, 이런 믿음을 내 백성 중에서 봐야 되는데, 내 백성 중에는 이런 믿음이 없고 왜 이 이방인이 이런 믿음을 고백하느냐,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 나라의 본 자손들, 본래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옛 언약 백성들, 유대인들, 너희들은 쫓겨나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고, 이제 동서로부터 많은 이방인들이 와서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과 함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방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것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는 대단히 어려운 설교인데 다 이해를 하십니까? 우리 중고등부 이해를 하고 있나요? 어. 여러분, 오늘 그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사르밧 과부의 집에 함께 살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성인 남자가 과부 집에 들어가 가지고 살 수가 있어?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아, 하나님의 언약의 중보자, 선지자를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의 집에 갖다 놓으셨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집에 과부의 아들이 죽게 되었어요. 그때 그 과부는 자신의 죄를 기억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알 숭배지였던 이 시돈 땅에 살았던 여인 아닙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여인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살면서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고 자신의 죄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미 그는 남편을 잃어버렸고 이제 아들까지 죽음으로 잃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방 세상의 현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세계의 현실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배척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이방으로 보내기는 하셨지만 이방은 선합니까? 이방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만한 자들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들 역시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가득한 이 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죽은 아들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자기 침상에 눕혀놓고 그 위에 자기의 몸을 세 번이나 펴서 엎드립니다. 죽은 시체 위에 자기의 몸을 세 번이나 엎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은 주술적인 행위가 아니고 상징적인 선지자의 행위입니다. 죽은 아이와 자신을 온전히 동일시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 사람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죽은 시체 손대면 안 됩니다. 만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오히려 그 위에 올라가서 그 몸을 그대로 그 시체와 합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이 아이가 당한 죽음의 저주, 부정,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를 자신에게로 돌리고 이 아이에게는 생명을 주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일을 하셨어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장례 행렬을 예수님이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가까이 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여러분, 관은, 이스라엘의 관은 우리나라와 같은 그런 관이 아니에요. 그냥 나무판에다가 시체를 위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손을 대시면서 그 아이를 살리셨습니다. 시체와 접촉해지면 부정해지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부정을 자신에게로 돌리고 그 아들을 살려내신 것입니다. 죽은 우리, 저주와 심판을 당한 우리와 하나가 되시고 연합되셔서 저주와 죽음은 그분이 당하시고 우리에게는 구원과 생명을 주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오늘 엘리야의 이 상징적인 행위는 예수님이 우리와 연합되셔서 우리를 살려주실 것을 예표하는 행위입니다.
아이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때 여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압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 이방인의 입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셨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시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하는 이방인 백부장의 고백과 동일한 고백 아닙니까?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가득한 이 이방인의 집이 엘리야 선지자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한다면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 빼앗겨버린 우리 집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이방 여인도 죽음으로 빼앗겨버린 아들을 다시 찾았다고 한다면은 우리도 사망에 빼앗겨버린 우리 아들들을 다시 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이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 선지자를 자신의 집에 모셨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집에 모시고 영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제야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떨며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우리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림으로 심판받는 백성들이 아니라 사르밧 과부처럼, 로마의 백부장처럼 말씀을 붙들므로, 말씀을 의지함으로 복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가 없어서 슬픈 분들이 있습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슬픈 분들이 있습니까? 질병으로 슬픈 분들이 있습니까? 죽음 앞에서 슬픈 분들이 있습니까? 여전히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여서 아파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집이 사르밧 과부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죄와 저주와 사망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과 영생을 얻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질병으로 죽음 앞에서 슬퍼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여전히 죄의 권세에 사로잡혀 신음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이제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생명의 역사를 차지하는 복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